종인형이 아니야. 종인형 달라.
자, 하나, 둘,
종인형이 아니었네. 아, 달라.
어.
하나, 둘, 셋.
하나.
엄현정. 아니, 아니, 아니. 잠깐만. 먼저 주면 안 되지. 너가 시작해줘.
하나, 둘, 셋.
이야.
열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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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리고 있구나. 열리고, 열렸어, 열렸어. 자, 하나, 둘, 셋.
야, 엄청 힘쓰는 것 봐.
그러니까 엄현정 진짜 힘쓰고 있어. 이제부터 지구력 싸움이. 이기정부터 지구력 싸움.
와, 나도 이거 잡아야 돼.
어! 남자의 쪽팔리면 어디까지인가요? 뭐 이런 거지 그냥.
근데 나 질 것 같아.
하나, 둘, 셋. 오, 안 돼, 안 돼.
질 것 같아. 야, 야. 집이 손가락 이렇게 이렇게 하고 너는 이거 힘든 거 아니야?
안 되는 게 놀랄 일이야?
아, 한번 해봐. 집이 한번 해봐. 아니, 집이 한번.